그래서 어, 여기 네모 박스, 네모 박스 일 구역에 오십에서 이십을 빼면은 삼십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큐선을 만들어서 바닥에다가 분필을 표시를 하고, 뭐 테이블의 컨디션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는 있지만, 자, 이제 또 long follow shot, 내가 밀어치기가 끌어서 치기도 밀어 끌어치기, 밀어치기는 당연히 밀어야 되고, 원쿠션도 제가 일석 이, 삼, 사, 오 억각 시스템도 밀어서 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 밀어서 치시면 좋은 거예요. 기준이 밀림이 좀 돼야 돼요. 때림이 아니라. 예. 그 다음에 때림은 없고 부딪히는 거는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약간 굴리기도 해야 되는데 그건 패스하고요. 눌러치기. 예, 눌러치기와 그러니까 세 가지만 조금 이 연습을 좀 한 이백부터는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백 점부터는 약간의 그 어떤 다운 샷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요거를, 어, 한번, 어, 너무, 너무 틀었나? <laughs> 한번 보시자고요. 어, 아이고, 이재구 사장님, 안녕하세요. 장사 잘 되세요? <laughs> 아니, 어제 라이브 끝났는데요. 우리 이재구 사장님이 또 뭐 밥 한 끼 대접하신다고 카톡까지 주세요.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혹시 몰라서 그 얘기하는 바람에 생각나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어, 이분 지금 보신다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채팅글 좀. 김은재 사장님, 항상 감사합니다. 네. <laughs> 한번 인사드리고 싶었어요. 뭐, 제가 알기로는 여기 한번 왔다 가신 분 같은데, 예, 몰래 몰래 후원을 해주세요. <laughs> 몰래 몰래. 감사하니까 인사 한번 드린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오십 빼기 이십은 삼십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long follow shot 보여드리고, 자, 한번 보시면 여기서 빼서 하나, 둘, 팔로우. 자, 한번 보세요. 화면에 잘 나오나 안 나오나 보세요. 오른손, 그 다음에 큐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아스바, 이거를 일단 뭐 어떤 일적구를 맞히면서 야, 너 저기 가서 보초 쓰고 있어. <laughs> 예. 이게 될까 안 될까 모르겠어요. 그냥 음, 천장 카메라 한번 보시면요. 음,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옆돌리기로 이 공을 치고 싶어요. 그래서 이, 이쪽으로 갖다 놔야 되겠다. 네, 이, 이렇게 갖다 놔야지. 뭐 제가 편하게 맞출 수 있게끔 세워놓을 수도 있고요. 못 맞히게끔 어렵게 세워놓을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라이브라는 게 엿장수 맘대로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면서 보시고, 자, 지금 정도면은 제 생각에 어려운 공이에요. 제가 볼 땐 그래요. 이 공을 어, 가만있어 봐. 한번 예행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빼서 공을 맞히고 눌러서 친다. 이걸 한 동작으로 이렇게 한번 영상이 한 십 초, 이십 초 사이에 <laughs> 나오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그게 잘 나왔나 안 나왔나. 음. 음. 어, 그래도 비슷하게 나오네. 비슷하게 나오네. 이런 스트로크 방식으로 일적구를 일명 면따기라고 하죠. <laughs> 저 설악산에 있는 흔들바위처럼 아주 얇게 묶고 지나간다. 그런 느낌으로 약간 눌러서 저는 치는 거를 이걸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한번 보시면, 음, 천정 카메라? 그래서 천정 카메라가 나오고, 어, 공은 천정 카메라를 보시고, 어, 이 큐 스트로크는 대각선 카메라로 보시라고 이렇게 제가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일적구 백차 해도 이해해 주시고, 네. 스트로크 하는 방식만 좀 설명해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한번 보시면 화면에 잘 나오나 안 나오나 보겠어요. 일단 한번 쳐보겠습니다. 일적구를 가장 얇은 두께에다가 열실을 주고 내가 빼서 내가 이렇게 눌러서 칠 거예요. 자식들이 이게 안 맞아주네. 네. 근데 지금 스트로크 할 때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셔봐요.
네, 강영도 사장님, 안녕하세요. 음. 자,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 생각에 이백 점 좀 그렇고요. 한 삼백 점부터는 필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점수를 올리시거나 아니면 내가 삼백 튼튼하게 가시려면은 삼백 점부터는 이 연습을 좀 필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삼백 점 밑으로는 이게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떤 분을 찾아가서 레슨 받으신다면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근데 급, 금박은 안 돼요. <laughs> 금박은 어렵다 이렇게 보시고, 자, 또 한번 보세요. 빼서 이렇게. 야, 너 이렇게 심하리가 없냐? 네. 심하리가 없어요. 근데 큐 동작하고 나서 큐는 테이블 바닥으로 내려갔고 이 위에가 이렇게 떠 있어요. 그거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여기 테이블이 지금 길게 나와요. 자, 또 한번 보세요. 도움이 되시든 안 되시든 보시면, 네. 자, 또 한번 보세요. 자, 큐는 가볍게 잡으셔야 돼. 이럴 땐. 꽉 잡으시면 안 돼. 그리고 일단 열 시를 치면서 내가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음. 그, 어떤 분이 오늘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 뭐 보시면서 도움이 된다고 하시면서 사 구는 사백 점을 치시고 삼 구 대대는 이십 점을 치신다 그랬나, 이십삼 점을 치신다 그랬나, 기억이 안 나요. 머리가 안 좋은 놈이라. 근데 그분이 혹시 이런 스트로 연습하는 걸 또 보신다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삼 구 칠 때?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뭐 선수 될 분이 아니라면은, 예. 자, 지금 계속 이렇게 누르는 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공을 한번 맞춰볼게요. 야, 한 번만 맞아줘. 오빠가 힘들다, 오늘. <laughs> 음. 어, 이거 길게 나오네, 이거? 어, 그러면 이게 안 맞는 거죠. 왜냐면, 일적구가 많이 움직이면 두껍게 쳤다는 거죠.
오늘 레슨 두 분을 해서, 네, 많이 피곤합니다. <laughs> 조금 더. 음. 어, 땄다. 야, 근데 이게 길게 나온다, 이거. 아, 이런, 이런, 이런. 야, 이 밥통아, 밥통아, 밥통아! 에이, 뭐야, 이거. <laughs> 공이 안 맞아. 이야. 네. 참 공 안 골라요. 네. 길게 나오고, 공 겁나게 안 골라요. 계속 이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네. 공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스트로크를, 스트로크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는 뭘 보여드릴 거냐면, 이제 부딪히는 이론이겠죠? 예. 문여치기, 부딪히는 이론. 어, long follow shot 하다가 왜 갑자기 뭐 다운 샷이고 부딪히는 걸 왜 하느냐. 하면 좋죠. <laughs> 하면 좋죠. 하면 좋죠. 자, 그래서 얘네들을 조금만 더 나오게, 나오게 해서 한번 나오게 해서 쳐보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나요? 아, 스물여덟 분밖에 안 눌러주셨네. 네, 아직까지도 좋은 게 없으신가 보다. 자, 요번에는, 어, 죽여치기, 니코루, 쌤쌤, 문여치기에 대해서 스트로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어, 이것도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좀 꽤 있는데요. 댓글로도. 이거를 제대로 이해를 시켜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 저는 분필이 있기 때문에 오, 여기다가 살짝 선을 그어볼게요. 요렇게 앞에다가 한 요 정도만 서, 선을 그어볼게요.
이 선이 혹시 큰 테레비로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선이 아마 보일 수도 있어요. 대각선 카메라도 나오나요? 한번 볼까요? 오, 나오네. 여기 오십오 인치 테레비로 연결해서 보는데 나와요. 지금 하얀 분필로 선을 걷는데 선이 보인다 그러면 빠르게 동그라미 하나씩 눌러주세요. 그럼 이 설명을 왜 하느냐라는 거예요. 이 설명을. 내가 부딪히는 이론, 죽여치기, 쌤쌤, 문여치기를 잘 하시려면 이 선보다 큐가 넘어가면 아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현재 이 배치가 삼각형 구도의 배치에서 거리가 멀면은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 문여치기 니코로 죽여치기는 들어가면 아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점수가 약할 때 이건 이제 분필로 표시를 한번 해보고요. 오른손으로 큐를 감싸서 살짝 움켜잡은 다음에 오른손의 비밀이 뭐예요? 힘주는 거예요. 사실은 힘 빼는 게 아니라 점수 약할 때는 그렇게 이해하면서 보세요. 그리고 빼서 하나 둘 부딪힌다 이렇게. 근데 얘가 지금 얘를 못 맞췄잖아요. 그럼 뭐예요? 내 공의 중심, 일적구의 중심, 이제 그걸 이제 논하는 거죠. 예? 내 공의 중심, 일적구의 중심, 얘를 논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백 퍼센트가 겹쳤어요. 그리고 티 크기만큼 한 칸 내린다. 중심에서 하나 내렸어요. 그리고 빼서 거길 딱 붙여보세요. 그냥 맞잖아요. 그냥. 아, 근데 내가 일어났네? <laughs> 근데 큐는 더 이상 나가지 않았을 거예요. 아니, 또 왔다가 왔다가 그냥 가. 자, 칠백이 아저씨, 제가 큐가 넘어갔나요? 다시 한번 보세요. 어, 내 수구가 일적구를 마치고 나서 이렇게 밀렸다. 그러면, 네, 뭡니까? 기역자가 돼야 되잖아요. 기역자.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가서 있어야지 기역자 아닙니까? 자, 천장 카메라로 보시면 이게 기역자예요.
그러면 중심을 주고 치는 거라 그랬어요. 예전에 제가 강의해 드릴 때. 근데 삼각형이에요. 그러면 내 공의 중심에서 티 크기만큼 한 칸을 내려서 중하단을 주고 치시면 된다 그랬어요. 혹시 이 말 <laughs> 기억하시는 분들? 네. 중요한 거니까 이천 번 눌러주세요. 아주 중요한 얘기죠. 문여치기나 죽여치기가 잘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거는 당점으로 논, 논하는 거기 때문에. 김은수사님, 제 말에 동의하십니까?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찾으셨으니까 공을 치고 나서 마지막 동작 가만히 있는다. 그리고 나서 선을 한번 쳐다보시고, 이제 공이, 하얀 공이 얘를 맞고 얘를 맞으니까 내가 넘어갔나 안 넘어갔나를 판단할 수 있다. 그쵸? 자, 한번 보시죠. 내 공의 중심, 일적구의 중심이면 여기가 큐선이에요. 뭐 지금 정도면은 한, 아니, 왜 또 공이 움직이냐. 이 정도면 대략적으로, 어, 천정 카메라 보시면, 어, 안 보이는데, 예, 좀 안 보이네. 안 보이는데, 어, 요거를 조금 보이게 한번 해볼게요. 보이게. 화면을 조금 바꿔서, 짠! 네, 화면을 조금 바꿔서, 아, 잘 쓰고 계시다고. 네. <laughs> 화면을 좀 바꿔서, 움직이는 포인트도 한번 갖다 놓고, 한, 요 정도 언저리에 구십 점 백 퍼센트가 걸려 있어요. 큐선이. 어, 조금만 더 오면 되겠네요. 우측으로 조금만 더 내려오면 돼요. 한 요 정도 언저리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다. 오케이, 발이. 딱 여기네요. 그러면 영, 십, 이십, 삼십, 사십인데 한 삼십육 정도에 걸려 있어요. 현재 배치가. 이게 이제 구십 점이고요. 그러면 여기서 티 크기만큼 여기 보이시나요? 네, 얘 보이죠? 얘를 이렇게 보여드린다면 이만큼 내리시라는 거예요. 중하단으로. 중심에서 중하단으로 내리시라고. 그 여기서 이렇게 중심에서 네 시, 여덟 시 사이에 중하단 그렇게 한 칸 내린다. 그러면 티 크기만큼 내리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네, 보세요. 내 공의 중심, 일적구의 중심, 그 다음에 티 크기만큼 하나만 내리세요. 그리고 빼서 거기서 땅 부딪혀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가만히 있어 볼게요. 지금 요 정도면요, 문여치기가 맞다. 그럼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이 정도면은 공 하나만 정확하게 뚫은 겁니다. 칠백이 사장님, 맞습니까? 이거 지금 문여치기 맞나요? 시청하신 분들이 보시기에. 그게 맞다. 그럼 박수 쳐주세요. 어우, 맞나 보네. 칠백이 아저씨가 제일 먼저 박수를 쳐주시네. 그래서 long follow shot, 요번에는 long follow shot 끌어치기 하는 거를 설명하고 보겠습니다. 롱은요, 롱. 롱은 언제 쓰느냐라는 거예요. 음, 거리 멀 때. 네, 거리 멀 때 쓰는 거예요. 거리 멀 때. 그러면 지금 정도면은 요 거리와 요 거리가 엇비슷해요. 어, 요 정도면 엇비슷해요. 그러면 그냥 기준을 분필로 표시를 해놓고 이 공을 쳐서 맞히는데, 뭐 고수는 뭐 아무렇게나 쳐도 다 맞겠죠? 뭐 모이고. 근데 이제 점수 약하신 분들은 금방 부딪히는 이론을 수고 공 하나만 딱 크기만 뚫은 거를 여기다 사용하면 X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주제 뭡니까? Long follow shot. 이렇게 먼 거리 끌어치기를 할 때는 이 공하고 이 공하고의 중심을 잡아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입사각 또는 반사각으로 치시면 돼요. 근데 이 공은 음, 조금 어려운 분들은 내 공의 중심, 일적구의 중심 두 칸 내리세요. 그리고 우측으로 반팀만 움직이신다면 조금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그리고 어, 이쯤에 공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치시면 요 움직이는 포인트가 바닥에 있는데요. 이것까지도 생각하고 또 어떤 분들은 분필이 있다면 얘가 있으면 이제 <laughs> 공이 못 가잖아요. 바닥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만 그려보세요. 그리고 얘하고 얘하고의 중심, 아, 조금 더 끌면 어때요? 이 벽 때문에, 이 짧은 벽, 단쿠션 때문에 얘가 맞아 있는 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리가 멀 때는 롱으로 끌어서 쳐야 돼요. 한 뼘, 두 뼘, 어, 이 공, 여기 끝에까지는 세 뼘이고요. 요 입구에서 하나, 둘, 셋. 어, 얘 똑같네. 거리가 똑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느냐. 얘를 맞춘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X. 얘 쳐서 요걸 맞춘다고 생각해 보셔봐. 근데 공을 뚫고 쑥 들어가야지 내 공이 쫙 끌릴 수 있다. 아이, 힘들어. 자, 지금 이 설명 이해하신 분들은 네, 숫자 오백 번 눌러주세요. 중요한 거니까 삼백 건너뛰고 오백. <laughs> 오백. 숫자 오백 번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서 구심점은 네, 요번에 구심점은 여기네요. 사십 직전. 하얀 공, 빨간 공의 중심이 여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음, 공을 꼭 맞추려고 애를 쓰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미는 거에 지금 최선을 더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바닥에다가 분필, 예, 표시했죠? 큐가 많이 안 들어가면은 내 공이 여기서부터 거리 세 뼘 정도 되죠? 그 여기서 여기는 그럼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반이 넘어요. 그러면 수구가 많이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long follow shot으로 친다. 그때 방법은 내 공의 중심, 일적구의 중심에서 티 크기만큼 두 칸 내려서 우측 다섯 시 쪽으로 반티만 움직인다. 그리고 여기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하는데 롱으로 민다. 그거예요. <laughs> 자, 한번 보세요. 내 공의 중심, 일적구의 중심. 티 크기만큼 하나, 둘, 쏙 빼서 쑥 밀어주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좌공이 오면은 어, 이제 빼야죠. 네. 아, 힘들어. 그러면서 한번 외치세요. 다 죽여버리겠다. <laughs> 이 멘트 안 하니까 재미가 없죠? 네. 오백 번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이 눈에 귀에 쏙쏙 들어오십니까? 네. 어, 부딪히는 이론하고 long follow shot 끌어치기 두 가지는 잘 쳤죠? 오기티가 뭔가요? 아, 이거 다시 한번 도전. <laughs> 이거 왜 안 맞은 거야, 이거? 뭐, 뭐든지 잘 맞으면 안 되겠죠? 네. 하나라도 안 맞은 게 있어야. 다운 샷이 안 좋아졌어요. <laughs> 다운 샷. 요놈들이 안 맞아주네, 여기서. 아, 두꺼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네가 오늘의 옥의 티다. 옥의 티. 음. 아니, 얇게 치려면 안 맞고. 그치, 안 되는 것도 하나 있어야죠. <laughs> 이 각이 지금 힘든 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부담이 가나 봐요. 지금은 잘 맞았는데 저놈의 공이 와서 맞아야죠. 야, 너 언제 올 거냐? 야, 안 쳐, 안 쳐, 안 쳐. 에이, 기권이다, 기권. <laughs> 자, 어떻게 보셨나요? 공이 안 굴러서? 네. 제 실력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어요. 도움 많이 되셨습니까? 궁금한 게 또 있으시다면 질문 한 번씩 해보시고, 어제 라이브 끝나고